9월 5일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양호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어제는 외국인 매수가 이어지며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외국계 IB에서 반도체에 대한 긍정적 전망을 제시하며 특히 소부장이 급등했고요. 네이버는 두나무와 글로벌 AI 업체와의 협업 기대감이 불거지며 상승했습니다. 이외 미국에서 소형 원자로 계약들이 이어지며 원전주가 강세를 보였고 배터리 업체들도 연이은 수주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반면 ELS 사태로 과징금 가능성 보도로 은행주가 하락했고 자동차와 전력기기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간밤의 미국 증시는 경제지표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으며 경기 민감주가 방어주를 상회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좀 전에 발표된 브로드컴 실적도 기대치에 딱 부합해 AI 주식들은 순항하겠네요. 오늘 한국 증시는 브로드컴의 실적에 힘입어 현대일렉트릭 같은 전력기기와 삼성, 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와 같은 AI 관련주들이 탄력을 받을 수 있겠네요. 일부 산업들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인 방산과 원전이 전날 글로벌 피어들 주가 하락으로 단기간 차익 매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우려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상 불전차의 증시 오픈 전 브리핑 끝!